안녕하세요. 저는 리케이댄스에서 현대무용수로 활동하고 있는 김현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올플러 그리고 업타운 패밀리에서 활동하고 있는 스트리트 댄서 베이비슬릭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번 올더월즈 작품은요, 온몸이 도는 초감각적인 이제 소우주들이 반차원을 벗어나서 이제 차원을 뛰어넘는 뛰어넘으면서 경계를 넘고 이제 유연하게 움직이면서 나를 확장시키면서 이제 세상 또한 이제 멀티버스로 그려내는 이제 리케이댄스만의 리템 좀 표현하기도
안무가님이랑 이제 미팅하면서 이야기 들었었던 내용들은 어떠한 작품의 주제에 그 한 인간을 표현하는 건데 한 사람이 주인공이 아니라 저희가 이제 10명의 무용수거든요. 그래서 10명에서 각자만의 세계를 그려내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하나의 우주가 있지만은 사람들마다 각자의 소우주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자기만의 소우주에서 뽑아내고 거기에서 서로 연결이 되었다가 발산하고 이런 춤으로 표현할 수 있는, 사실 스트리트 댄스와 현대무용에는 그냥 표현의 도구인 것뿐이지 저희가 표현하고 싶었던 작품의 내용은 자기의 각자 댄서들이 그려내는 삶, 춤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대부분이 이 오브제를 좀 활용해서 춤을 이제 계속 같이 연결시켜 봤는데 이번에는 그 어떤 오브제도 없이 이제 내 몸이 오로지 내 춤을 통해서 작품을 만들었다는 거에 좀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큰 차이?
네, 네. 맞아요. 저도 같은 생각인데요. 그 전 작품의 브레이킹이라는 작품을 같이 했었는데 처음 작품을 시작했었거든요. 처음 작품을 같이 시작했는데 그때는 이제 오브제를 사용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오브제가 됐다가 <laughs> 사람이 되었다가 댄서가 되었다가 아니면 다시 또 오브제가 되었다가 이렇게 갇혔다 풀렸다 하는 게 이렇게 1차원적으로 좀 더 감각적으로 느껴질 수 있는 작품이었었던 것 같은데 이번 작품 같은 경우에는 좀 내면을 많이 보여주는 작품인 것 같아서 제 안의 이야기들을 좀 많이 살펴봐야 되는, 네, 그런 작품인 것 같아요.
움직임이 좀 중점으로 지금 작업을 초반부터 좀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우선 각자 고유의 움직임들이 있잖아요. 그 움직임들을 서로 이제 공유를 하면서 이 사람의 호흡까지 조금 읽으려고 좀 노력하고, 그걸 또 내가 힙합하는 현주가 돼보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좀 상상을 하면서 펼쳐보는 것 같아요. 이 작업 과정에서는.
맞아요. 이 작품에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거진 퇴장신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무용수들이 엄청난 기량을 지금 발산하고 있는 것 같은데 긴 호흡으로 하다 보니까 사실 이제 체력이나 이런 정신적인 부분이 힘들 수는 있겠으나 어떻게 보면은 이 무대 위에서 움직임 숨 하나조차 그 서로한테 영향을 받으면서 그 순간 이렇게 교류되고 소통되는 듯한 느낌을 즉석에서 보여주는 작품이라고 저는 느끼고 있고요. 근데 물론 이제 연습하고 있는 과정 중은 오래되어서 약속된 것들은 있지만 그래도 서로를 계속 감각을 열고 서로 느끼고 있는 상태에서 작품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왜냐면 각자의 이야기들이 다 다르다 보니까 시작점이 다르니까 이게 이제 관객들이 받아들였을 때 그리고 안 맞는 것 같은데 이게 이야기가 되어 가네라는 듯한 느낌을 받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해보지 않은 움직임들을 하다 보니까 아, 나 이런 거 좋아한다, 이런 거에 좀 관심이 있었네?
맞아요.
혹은 아, 이런 게 조금 부족하구나, 그런 걸 조금 내 스스로가 느끼면서 오히려 춤에 더 중점을 두면서 따라하고 싶다, 나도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고.
저도 맞아요. 마찬가지로 제가 쓰던 움직임이 아니다 보니까 그 호흡의 그 변화들이 사실 짧은 연습 기간으로는 쉽지 않거든요. 근데 어쨌든 연습하는 과정에서 와, 이런 테크닉이 갑자기 이렇게 흘러간다고 하면서 내 몸이 말을 들어라 하면서 <laughs> 일깨워라 일어나라 하면서 연습을 했었던 것 같아요. 네.
춤으로 통하는 거는 맞고 똑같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아무래도 구성상으로는 이제 현대무용은 좀 정적인 부분도 조금 있는 반면에 이제 스트리트 부분에서는 되게 어느 순간 갑자기 툭 튀어나오는 그 에너지가 확실히 있다고 해서 그게 저한테는 되게 상상하지 못한 그런 구간이라고 해야 되나? 갑자기 이게 툭 튀어나오네? 이러면서 그런 것 때문에 좀 새로운 경험을 계속 하고 있던 것 같아요. 이게 좀 재밌어요. 생각하지 않은 상상 이상의 그 어떤 무언가 그게 있다는 거에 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느낀 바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면 처음 브레이킹 작업했을 때도 느꼈었던 감정들인데 계속 이제 두 번째 작업하면서도 또 느낀 거거든요. 근데 이제 스트리트 댄스는 전반적으로 음악이랑 함께 추는 춤이어가지고 음악이 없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음악 사인을 받고 감정 변화를 한다거나 뭐 체인지를 한다거나 이렇게 조금 긴 호흡이 아니라 짧은 호흡에서 변화들을 주거든요. 근데 이제 현대무용수들과 같이 작품을 하면서 음악이 없이 작품을 연습한 거는 이제 두 번째인 건데 그런 부분이 처음에는 어색했어요. 이거 어느 큐에 맞춰야 되는 거지? 어느 타이밍에 이걸 같은 호흡으로 만나야 되는 거지라고 이제 스스로 고민을 많이 했었고, 근데 이제 두 번째 작품 들어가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알겠는 거예요. 파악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대무용과 스트리트 댄스의 차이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느낀 현대무용 같은 경우엔 그런 장편 소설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야기가 그러니까 춤의 주제로 표현되기는 하지만 선생님이 그 안무가님이 디렉팅을 주시는 부분들이 있어서 약간 하나의 어떠한 그 예시를 주시거든요. 그 문구 한 문장 한 문장 그 디렉팅을 주실 때에 제가 이야기들을 만들어간다. 근데 짧은 소설이 아니라 좀 긴 장편의 소설 같다. 이 한 장면이 그런 소설 이야기 같다. 이 소설이 춤이 된 것 같다라는 듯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 번 있는데 좀 타이트하게 짧게 작업을 해서 지금 이렇게 긴 호흡으로 한 거는 처음인 거라 가지고.
이경은 안무가랑 작업했을 때 뭐 어떤 점들이 있었는지 혹시
네.
선생님의 디렉팅이 명료해요. 깔끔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저도 못 알아들었는데 <laughs> 듣다 보니까 아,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는 거예요. 그래서 좀 시간이 필요하다. <laughs> 네, 그래서 같이 호흡하고 생각하시는 그 그림을, 장면을 저도 계속 상상을 해야 같은 공간 안에서 표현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야기들을 들었을 때에 이제는 이해가 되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두 번째 <laughs> 하니까 예, 저 더 잘 습득했다? 아니요, 소화하고 있다? 예, 그런 느낌. 소통되고, 예.
저는 선생님께서 생각하신 게 좀 오래전 저도 처음 왔을 때는 그 언어를 이해하기에는 조금 시간이 필요한 작업이었어요. 그래서 작업을 통해서 이제 아, 이 사람이 어떤, 이제 안무가님께서 뭘 원하고 뭘 생각하고 계시는지 계속 저도 똑같이 그 시간을 좀 투자를 해야지 좀 같이 이동하는 느낌, 같이 지나가는 느낌인데, 저도 이제서야 좀 저도 포함해서 이제 설명할 수 있고, 아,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이제 상태가 된 것 같아요. <laughs> 연륜인 건가?
연륜이 생겼어요.
아무튼 작업을 좀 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그거에 대해서 확실히 소화해내고 있다.
<laughs>
이런.
아니, 하나만 찝으면 안 되죠. 10명인데. <laughs> 네, 저희가 10명이기 때문에 다 재밌습니다. <laughs> 네, 각자만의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재밌는 것 같아요.
주로 아무래도 아까부터 계속 얘기했던 이제 서로 멀티버스 상황에서는 서로 호흡을 공유하고 춤도 공유하다 보니까 그 장면에 좀 애정 아닌 애정이 <laughs> 생기고 좀 열심히 더 잘 해보고 싶다라는 걸 계속 가지고 끌고 가야 되는 숙제 같은?
네, 거기에 숙제가 굉장하죠.
네.
10명의 안무를 저희가 한 사람이 소화를 다 해야 되는 부분인데 사실 짧은 시간 안에 그걸 소화하기가 쉽지 않은데 이제 한 번 틀리면은 <laughs> 잘 가 이런 느낌이 돼버리니까.
그쵸. 티가 나고. <laughs> 그 정도로 중요하다.
네, 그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하이라이트가 될 수도 있고, 그다음 마지막에 이제 파쿠르 들어가는 부분에서도 이제 차원 이동이 되고 본인이 가지고 있었던 어떤 춤에 대한 표현을 차원을 이동한 상태에서 표현하는 그런 작업들이 조금 하이라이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큰 폭발적인? <laughs> 되게 에너지가 정말 <laughs> 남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웃겨.
같이 작업하시는 다른 분들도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되게 역동적인 움직임들이 그게 저한테는 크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이제 관객들에게도 잘 느껴지지 않을까. 너무 잘 움직인다.
현주 씨가 더 잘 어울리네요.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laughs> 아유.
<laughs> 현주 씨 표정이 일단 너무 좋고요. 몰입할 수 있는 표정이랑 그런 내면에서 얘기하는 것들이 아무래도 현대무용이다 보니까 좀 좋고 그 어우러짐이 동작과 그 표정에 대한 감정선이 어우러짐이 굉장히 몰입도가 높은 것 같은 느낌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사실 테크닉도 엄청 잘해요. 그래서 현주 씨 한번 따라하다가 네, <laughs> 엄청 힘들었어요.
예. 많이 연구해야 돼요.
네. 네네네.
<laughs> 안부장님께서 얘기하셨는데 온 세상이 놀이터가 된 것처럼 <laughs> 놀이터가 된 것처럼 좀 그 순간만은 좀 신비롭다? 신비롭고 관객들도 저희 10명의 무용수들의 춤을 가까이 보면서 되게 개성 있고 그런데도 어우러진다? 그런 게 잘 공유가 되고 있다는 거를 느끼면서 좀 같이 들썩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10명의 댄서가 모인 자리고, 그리고 이야기가 있는 작품이다 보니까 관객들이 봤을 때 볼거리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같은 색깔로 이렇게 보여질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10명의 색깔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 한 명 한 명 찾아가다 보면 나머지 9명이나 8명을 못 찾아볼 수도 있는데, 그래서 눈을 떼지 말고 10명을 다 봐야 되고 전체적으로 큰 그림으로 이해를 해야 이 작품에 대한 내용을 알아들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한 번이 아니라 두세 번을 보시는 게 어떠실지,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 엄명.
네, 뭔가, 그죠?
<laughs> 네, 올더월즈 공연 연습 열심히 작업하고 있으니까요.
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올더월즈 화이팅!
화이팅! 오세요.